안녕하세요. 이방사TV 집토끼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중리 택지입니다. 이천시청을 기점으로 저의 왼편에는 우미린이 공사 중이고 저의 오른편 쪽으로는 힐스테이트가 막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이렇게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여 있는 곳에 제가 왜 나왔냐면요, 이곳에 여러분이 입주가 가능한 상가주택이 있어가지고 소개하려고 왔습니다. 그러면 어떤 건물인지 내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이 들어갈 수 있는 상가주택이 바로 제 뒤에 있는 건물입니다. 일 층은 상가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세대당 일 주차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보이는 뒤쪽에 상가는 주인분이 직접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상가 임대 문의는 받지 않고 있고요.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그곳을 임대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. 네, 그럼 지금부터 내부 들어가서 자세한 설명 드릴게요. 저희 집반장님께서 <laughs> 현관을 열어주고 계십니다. 이렇게 들어가면은 씨씨티비 있고 엘리베이터가 바로 앞에 있어요. 타고 저희 한번 세대로 올라가 볼게요.
제가 삼 층에 올라와 있는데요. 쓰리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들어오자마자 현관 입구에 이렇게 예쁜 화이트 중문이 있고요. 양쪽으로 신발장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바로 방 한 개가 있고요. 여기는 공용 욕실입니다. 그리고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양쪽 창으로 되어 있어서 view가 너무 시원하게 되어 있고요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올 예정입니다. 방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? 메인 안방이고요. 메인 안방에는 욕실이 있고요. 그 옆으로 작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주방입니다. All white로 되어 있고요. 싱크볼이 넓게 빠져 있습니다. 삼 구 가스레인지가 있고요. 수납장이 위아래로 넉넉하게 짜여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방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기 맨 마지막 세 번째 방이고요. 창문이 양쪽으로 나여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훌륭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이천 중리 택지지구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건물의 임대 사항이 궁금하시거나 내부를 실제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댓글창이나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상세 정보를 써 놓을 테니까요. 어, 그것을 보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이천에서 방구할 땐 이방사.